자, 341번부터 좀 더 풀어볼게요. 자, 산술기하 문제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뭐라 했냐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둘이 곱한 거 나오고요. X, Y가 A일 때 최소값 B를 갖는다고 그랬는데 한번 전개해 볼게요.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자, y분의 2, y 플러스 x분의 8을 전개를 해주면은 xy 더하기 xy 더하기 xy분의 16 더하기 2 더하기 8이니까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쪽에다가 산술기하를 진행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xy 더하기 xy분의 16이 뭐보다 루트 둘이 곱한 거 16. 근데 앞에 뭐 빼먹었죠? 뭐 빼먹었죠? 2 빼먹었죠. 2 루트 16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계산하고 나면은 뭐가 되니까 예, 8이 되니까 아, 우리가 지금 뭘 알 수 있냐면은 이 녀석의 최소값이 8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항상 이런 문제 풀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뭐? 뒤에 10까지 더해서 18이 최소값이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이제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근데 A는 어떻게 구하느냐? XY가 A일 때 산술기하 등호 성립 안 됐으니까 산술기하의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요 두 수가 같을 때. 근데 두 수가 얼마씩? 4씩으로 같아야겠죠, 당연히. 더해서 8이니까. 그러면은 XY가 몇일 때? 4일 때가 되고, 따라서 A랑 B랑 더하면 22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결정을 지을 수 있죠. 다음 문제. 자, 이 문제는요. 지금 A, B, C 다 더했고 여기 A분의 1이랑 B 플러스 C분의 1이랑 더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낌을 딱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아, A 혼자 B, C는 같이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마구잡이로 전개하면 안 되고. 자, 이 상태로 전개를 하면요. A랑 A분의 1 곱하면 얼마? 1 더하기 A랑 B 플러스 C분의 1 곱하면 얼마? B 플러스 C분의 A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 A분의 B 플러스 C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면 또다시 1이겠죠. 다 전개했어요. 자, 그럼 전개를 하고 나니까 무슨 냄새? 산술기하의 향기가, 냄새라고 하면 좀 이상하네, 올라오죠. 산술기하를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러면은 산술기하를 썼을 때 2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A 더하기 A분의 B 플러스 C. 그럼 여기 그거 나갔다. 2 루트 둘이 곱한 거 1이겠네. 그죠? 그러니까 2보다 크고 나갔다니까 최소값 4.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전개만 잘하면 어렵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자, 이 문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잘 보시고, 이 문제는요, 보시면은 맨 처음에 이제 하는 실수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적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 자, 여기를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8분의 x 이렇게 적습니다. 일단 최대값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니까 뭘 하는 거냐면요, 완전제곱식을 하는 거예요, 분모를. 근데 문제가 이렇게 하면 절대 안 풀리거든요. 절대 안 돼요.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면 옛날에 이제 저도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나중에 이게 안 되는 이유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아니 전제부터 얘기할게요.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려면요, 분자는 커져야 되고 분모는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럼 어쨌든 x가 몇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분모는 일단 최소가 나와요. 근데 마이너스 1일 때 분자는 최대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요, 분자가 최대 나오는 시점하고 분모가 최소 나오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둘이 어느 중간점에서 타협을 볼 건데 이걸로는 절대 못 찾아요. 왜 못 찾냐? 분자 분모가 함께 변하니까. 분자도 변하고 분모도 변하니까. 그래서 이걸 한쪽에 몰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가야 되냐면, 네, 애초에 이거 처음 쓴 것부터 잘못됐는데, 자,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분자 분모를 뭐로? X로 나눠 가지고요, 산술기하식을 분모 쪽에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야 분자는 고정값이 나와서 분모만 가지고 우리가 답을 결정할 수가 있거든. 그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9에다가 산술기하를 적용을 해주면, 아, 자꾸 2를 빼먹네. 2루트 9겠네요. 둘이 곱하면. 그러니까 x 플러스 x분의 9가 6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서 최소값이 얼마다? 6이다가 결정이 돼요. 그럼 여기다가 6 넣어주면 얼마가 되는 거죠? 8분의 1이 되는 거죠. 요게 최대값이다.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은 문제인데요. 이 문제 내놓으면은 <laughs> 이거 한나절 쳐다보다가 못 풀겠어요 하는 학생들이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보자마자 아, 얘는 지금 x가 분자 분모에 다 있어서 그렇구나, 나눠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변형 문제로 이런 것도 접근을 해볼 수 있어요. 원래 이제 좀 더럽게 되면은 이렇게도 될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어떻게 푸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요거는 이제 나중에 여러분한테 개인적으로 좀 듣겠습니다. 궁금해서 풀 수 있나?
자, 이렇게 나왔다고 칩시다. 요것의 최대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x는 1보다 크다라는 전제가 있다고 칩시다. 자, 요 문제를 나중에 풀어가지고 제출을 하시든지 아니면 저한테 풀었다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형했어요, 위에 거. 자, 그 다음에 자, 요거가 나왔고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은 요 문제는 절대로 뭐는 아니냐? 산술기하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산술기하는 뭐에 관련된 얘기냐면은 합과 곱에 관련된 얘기예요. 근데 얘는 이쪽도 뭐고? 합이고 이쪽도 합이기 때문에 합과 곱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서 산술기하 문제는 아닙니다. 뭐겠어요? 코시겠죠. 코시 슈바르츠. 자, 코시 슈바르츠 공식은요, 무조건 오른쪽 먼저 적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른쪽에 뭘 적어야 되냐? 이걸 적으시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그럼 이쪽이 뭐가 돼요? 요걸 제곱한 거, 요거 제곱한 거. 이렇게 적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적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수를 어떻게 분리한 거냐면은 요 두 수를요, 1 곱하기 루트 3x와 1 곱하기 루트 5y로 분리를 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색칠하는 이 녀석들은 제곱해서 열로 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초록색으로 색칠하는 요 녀석들 1들은 열로 간 겁니다. 이제 무슨 말 하는지 아시죠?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 이 정도 분리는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럼 이거 숫자들을 반영을 하면 이게 11 했으니까 반영해주면 20이겠네요. 왼쪽이. 오른쪽은 루트 3x 플러스 루트 5y 제곱이니까 루트 3x 플러스 루트 5y는 루트를 먹이면은 2루트 5부터 마이너스 2루트 5까지다 라는 게 돼요. 자, 이 상황인데 사실은 이쪽 범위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왜냐면 여기 지금 루트 두 개를 더했죠. 그러면은 무조건 얘는 양수일 거라서 사실은 이거보다 범위가 더 좁을 거예요. 음수 못 가요. 근데 뭐 그거 상관없이 그냥 최대값 구하랬으니까 여기만 보면 되죠. 답 얼마? 2루트 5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다음 문제. 자, 보시면은 x라는 녀석이 지금 a 플러스 b분의 2, y가 b 플러스 a분의 2라고 되어 있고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을 알파. 그 문제에서 관심 있는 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요. 구해봅시다. A 플러스 b분의 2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a분의 2의 제곱, 요걸 이제 구해볼 거예요. 자, 다 전개합니다. a제곱 플러스 b분의 4a 플러스 b제곱분의 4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분의 4b 플러스 a제곱분의 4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좀 뭔가 짝이 있을 것 같으니까 짝을 좀 지어줍시다. 짝 누구랑 누구가 짝인 것 같아? a제곱이랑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4가 짝인 것 같고요. b제곱이랑 b제곱분의 4가 짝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분의 4a랑 a분의 4b랑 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짝을 어떻게 지었냐면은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짝을 지었어요. 역수끼리 산술기하 쓰려고. 자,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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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술기하 쓸 건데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긴 한데 이 문제는 먹혀요, 그게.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해야 될 것만 같아요. 자, 봅시다. 여기다 산술기하를 쓰면요, 어떻게 되죠? 루트, 아, 자꾸 2 빼먹어. 2 루트 둘이 곱하면 4겠죠. 이게 이제 얼마 나오냐면은 뭐엔 8이 나와, 4가 나오지. 그래서 이 녀석의 최소값은 4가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옆에 것도 해보면은 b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4가 2 루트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가지고 요게 또 4 되거든요. 그래서 또 이 녀석의 최소값 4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녀석 b분의 4a 플러스 a분의 4b 요게 뭐다? 루트, 아니구나, 2구나. 2 루트 둘이 곱하면은 16 돼가지고요. 이 녀석은 지금 8 나오네요. 그러니까 지금 4, 4, 8이라서 다 더하면은 이제 16 하면 돼요. 그래서 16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AB의 값을 베타 감마라고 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 풀고 나서 뭐 딴 얘기 좀 할게요. AB를 다 베타 감마라 하랬으니까 산술기하는 언제 등호 성립해요? 이 둘이 같은 수일 때. 그러면은 요게 2고 요게 2일 때니까 A는 루트 2인 것 같고요. 요게 2고 요게 2일 때니까 B도 루트 2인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지금 요거 둘이 곱하고 요걸 나누래요. 자, 그러면 2분의 16이니까 8. 제가 답을 굉장히 급하게 내죠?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서 그래요. 지금 이거 엄청나게 위험한 행동을 한 거거든요. 지금 우리가 문제 풀 때. 그게 어떤 부분이었냐면요. 마스크 왜 쓰고 있냐 나. 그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제가 지금 산술기하를 총 3번을 진행했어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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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번을 진행했는데 확인을 안 한 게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보통 친구들은 몰라요. 몰라도 상관은 없는 내용인데 여러분들 꼼꼼하게 이런 거 다 아셔야 됩니다. 뭐냐면요. 보세요. A 플러스 A분의 4라는 녀석이랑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A 플러스 A분의 4랑 잠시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랑 그 다음에 이제 A분의, 잠시만요. 자, 이 예시를 이제 하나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장에다 이제 제가 새로운 종이를 만들고 싶은데 안 되네요. 그러면 이게 한번 확대를 해서 여기 조그맣게 좀 써볼게요. 자, 보세요. 엄청 두껍네. 자, 제가 문제를 조금 변경을 할게요. A제곱분의 4 더하기 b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4 더하기 a분의 b 더하기 b분의 4에 이러는 순간 문제 아웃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왜 끝났느냐? 산술기하는 최대 최소는 언제 터지냐면은 최대 최소는 두 수가 뭐 할 때? 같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하거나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하면요, 뭐가 나오냐면요, 보란 듯이 a는 루트 2, b는 루트 2가 나올 거예요. 아까 나왔던 대로. 근데 여기다 산술기하를 하면은, 자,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 나와라. 자, a분의 b 더하기 b분의 4a, 그 다음에 여기 그거 나갔다. 2 루트 4죠. 그러니까 여기가 4죠. 자, 그러면은 얘네 둘 다 몇이어야 됩니까, 여러분? 얘네 둘 다 몇이어야 돼요? 2씩이어야겠죠. 산술기하 성립하려면. 얘가 2고 얘가 2입니다. 자, 그러면은 b는 2a이고 그 다음에 4a는 2b니까 좀 맞나? 맞죠? 뭐지? 오, 호호. 네, 이렇게 되니까 a는 얼마죠? 4a는 2b니까 2a는 b. 아, 똑같이 나오는구나. 바보네 나. 어쨌든 이제 b는 2a가 나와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보면은 이 앞쪽이 이게, 그러니까 요게 최소 터지고 요게 최소 터질 때 지금 a는 루트 2 나오고 b는 루트 2 나왔어요. 그러니까 a가 루트 2고 b가 루트 2여야지만이 이 앞쪽이 두 개가 최소가 나오는데, 이 앞쪽이 두 개가 최소가 나오는데, 이 뒤에 이 마지막 게 최소가 나오려면은, 이 마지막 게 최소가 나오려면은 b가 2a랑 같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b랑 a랑 두 배 차이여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a가 루트 2고 b가 루트 2면은 얘네 둘은 최소인데 얘는 그 당시에 얘가 최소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한 문제의 산술기하가 여러 번 사용될 때는 동시에 그 최소값이 터질 수 있는지 확인을 꼭 해줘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뭘 위험한 짓을 했다 이거냐면, 물론 답은 맞을 거예요. 근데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풀어놓고 답만 맞추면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어? 그 공부야 그게? 그냥 답만 맞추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확인을 해줘야 되냐면 요때 a가 루트 2고 요때 a 뭐야 b가 루트 2일 때 최소가 터지는데 이때는 a랑 b랑 같을 때 최소가 터진다는 것까지 확인을 해줘야 이 셋을 한 번에 만족시키는 상황이 존재하죠. A랑 b가 그냥 루트 2면. 근데 지금 제가 이 위에 적었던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 셋을 한 번에 최소값을 만들어주는 예, A, B의 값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산술기하를 막 적용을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한 문제에 산술기하가 두 번 이상 사용될 때, 두 번 사용될 때, 세 번 사용될 때는 최소값이 동시에 터질 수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건 이제 나중에 수업 시간에 뭐 다룰 수 있으면 더 어려운 문제로 다뤄보기로 하고, 네, 일단은 문제풀이 마칠게요.